안녕하세요.
문화예술씨.
자, 오늘은 오랜만에 진석 씨가 우리 문화예술씨를 찾아왔습니다.
네. 네, 진짜 오래간만이에요.
그렇죠. <laughs> 잘 지내셨죠?
아, 네.
<laughs> 네.
별일이 다 있었습니다.
아, 그래요. 예. 아무튼 그 얘기는 나중에 듣기로 하고, 또 문화와 예술, 사람이 만나는 곳, 바로 우리 안녕하세요 문화예술씨 아니겠습니까?
아, 네. 음, 그럼요.
뭐 그동안 진석 씨를 비롯해서 우리가 많은 국악인들을 만났는데 혹시 기억에 남는 국악인이 있습니까?
음. 네네. 아, 많죠. 우선 바로 딱 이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생각나는 게 이제 송정원 이제 가야금 연주자. 이분이랑 김한성 피리 연주자라고.
아, 우리 한성 형님.
아, 네. <laughs> 아시죠?
예. 아, 한성이 형 잘 지내시죠? 연락이 통 없네요. 예.
<laughs> 맞습니다. 그렇게가 우선 생각이 나네요.
아,
근데 뭐 오늘 국악 얘기를 하는 거 보니까 뭐 오늘 연주자가 국악 하시는 분인가 봐요.
뭐 그렇죠. 이 국악이라고 하면은 우리의 고유의 것으로 뭔가 좀 깊은 울림이 매력적이잖아요.
어, 음, 그렇죠.
그런데 이제 오늘 만나볼 주인공은요, 한 번도 소개되지 않은 이것과 사랑에 빠진 연주자입니다.
음. 아, 진짜요?
예.
즐거운 막 마음이 확확 올라오는데요?
그렇죠.
네네.
어떤 무궁무진한 이야기가 있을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기대해 주시고요.
네.
진석 씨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네네. 아, 네, 오늘 너무 기대됩니다.
자, 그렇죠.
한번 가보시죠, 빨리.
출발하시죠.
네, 출발!
마음을 울리는 우리 소리는 언제 들어도 반갑습니다. 그렇게 찾아간 문화예술씨의 연습실. 그곳에 울려 퍼지는 소리에 잠시 귀 기울여 봅니다.
아, 오래간만에 우리 악기의 소리를 들으니까 가슴이 찡찡하네요.
음. 아, 그렇죠. 이제 국악인으로서 더 그럴 것 같고요.
어떠세요? 아, 그럼요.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딱 들으면서 마음이 편안해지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네. 아, 맞습니다.
그리고 아마 많은 사람들이 가야금과 거문고를 좀 헷갈려하지 않을까 싶습니다만 우리 또 문화예술씨의 시청자라면은 무엇인지 단번에 알아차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 그렇죠. 맞습니다.
예, 제 옆에 계신 분들 한번 만나보도록 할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자, 누구신지 직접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청주에서 활동하고 있는 거문고 연주자 박경은입니다.
네, 아유, 반갑습니다.
네.
진석 씨는 뭐 같은 국악인이니까 오늘 바로 편하겠네요.
네. 아우, 너무 마음이 편해요.
<laughs> 그래요. 네, 저도 편합니다. 오늘 하루 저희 잘 부탁드립니다.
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숨은 여백을 채우는 울림이 첫 만남의 어색함을 거치게 하는데요. 혼신을 담은 연주 그 끝엔 그녀의 인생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박경은 거문고 연주자는 어린 시절부터 노래 부르기를 좋아하며 음악과 친하게 지내왔는데요. 그러던 중 우연처럼 거문고와 인연을 맺게 됩니다.
이 거문고와 사랑에 빠진 지 한 30년이 좀 넘으셨다라고 <laughs> 말씀을 하셨는데 처음부터 이 거문고 연주자가 꿈이셨나요?
네. 아니요, 처음에 거문고 연주자가 꿈은 아니었고요. 어렸을 때는 음악 선생님을 하고 싶어 했었어요.
아.
네, 그러니까 부모님이 좀 음악을 좋아하시고 노래하는 걸 좋아하셔서 집에서 항상 이제 좀 그런 음악 소리를 많이 들으면서 자란 영향도 있었고, 그러다가 저희 친척분께서 국악을 하시는 분이 계셔서 이제 저희 아버지께 국악중학교라는 곳이 이제 다시 부활을 하니 너의 딸을 시험을 보게 하면 어떻겠느냐 이렇게 제안을 해주셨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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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근데 딱 그 얘기를 듣는데 되게 이렇게 끌리더라고요.
아.
네, 국악중학교. 그래서 저희 부모님은 사실 그때는 반대하셨어요.
음.
지금도 뭐 좀 그렇지만 그때는 더 국악 그리고 이제 예술을 시킨다는 것이 여러 가지 경제적인 부분도 그렇고 부담이 좀 크셨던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근데 반대하시니까 더 하고 싶더라고요.
아, 그렇죠. 예.
네, 그래서
진석 씨도 대금하신 지 한 30년 정도 됐잖아요.
네. 네. 거의 비슷해요, 저도.
어떻게, 아, 그래요?
<laughs>
어떻게 처음에 기억이 안 나네, 얘기를 들은 것 같아요.
아, 제가 너무 어릴 때인데 무협 영화 이런 거 딱 보면 바위 위에서 막 대금을 멋있게 불어요.
예.
소위 기깔나게 막 이렇게 분다고 하는데 불다가 막 적이 나타났고 적이 나타났는데 대금에 딱 나뉘어갖고 칼이 되고 칼로 팍팍 하면서 그 어렸을 때 어린아이잖아요.
예.
너무 멋있는 거야, 대금이라는 게.
예.
그럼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다가 이제 거문고라는 악기를 시작하게 되신 건지.
예.
1학년 때는 이제 언니들이, 그러니까 중학교 선배가 없었으니까 국악 고등학교 그 건물에 약간 이제 새들어 살듯이 언니들 연습하고 이제 이런 게 보면서 아, 저 악기가 저런 소리가 나는구나 그런 거를 이제 1년 동안은 좀 탐색을 하는 시간을 가지고 중학교 2학년 올라가서 이제 그때 정해서 그때 이제 했는데 그때 이제 거문고를 정해서 하게 된 거죠.
오, 예. 음, 예.
음악을 좋아하던 소년은 국악 그리고 거문고를 배우며 스스로 자신만의 길을 찾아왔는데요. 지금까지 인생의 기로에서 수많은 선택을 해왔지만 단 한 번도 후회란 없었습니다.
제가 이 문화예술씨를 통해서 국악인들을 자주 만나다 보니까 국악에도 장르가 한 가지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가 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네, 네.
어떤 장르들이 좀 있나요?
그냥 크게 나누자면은 뭐 궁궐에서 하던 정악, 그리고 서민들이 하던 민속악, 그리고 새로 만들어진 창작곡, 예, 그렇게 그냥 크게 세 가지 정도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어, 아, 세 가지 정도로.
네, 네.
그러면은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내가 조금 더 어떤 거에 흥미를 가지고 연주를 하고 있다라는 그런 장르가 있을까요?
사실 그 세 가지를 균형 있게 잘 골고루 해야 된다는 것은 이제 밑바탕에 좀 깔려 있는 거고요.
음.
제가 성격 자체가 좀 표현하고 이런 거를 잘 못하는
네.
아,
편이에요. 좀 무뚝뚝한 면도 많고, 그래서 예전부터 이제 정악은 사실 되게 좀 이렇게 점잖은 어떤 느낌, 그냥 쉽게 설명하자면 그렇고, 이제 산조, 민속악 중에 이제 산조 같은 경우는 굉장히 격하고 표현도 많이 하고 이제 그런 부분이 있는데, 제 스스로가 나는 산조를 왜 이렇게 좀, 산조가 왜 이렇게 안 되지?
아, 어, 예. 음, 음,
이제 그런 거에 좀 많이 빠져 있었던 그런 시기가 있었어요.
음,
네, 그러다가 저희 선생님께서 이제 그 문화재 기능 보유자가 되신 이후에 전수교육 과정을 겪고, 그리고 20년도에 이제 이수자가 됐거든요.
어,
그래서 그 이후 그것을 계기로 이제 산조에 좀 더 약하게 생각됐던 부분이었지만 좀 더 열심히 해서 이 부분을 좀 더 강점으로 좀 바꿔보자, 약간 그런 생각을 가지면서 요즘에는 산조에 좀 치중해서 공연 같은 것도 많이 그쪽으로 좀 하고 있습니다.
예, 어, 음, 음, 어, 아.
거문고는 그 겸손함을 알게 해주는 존재라고 말하고 싶은데요. 제가 수많은 연주를 지금껏 해왔지만 연주를 하다 보면 사실 어떤 날은 아, 오늘 연주가 너무 잘 되는데? 약간 그런 생각이 이제 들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약간 집중력이 흐트러지면서 이제 실수를 하게 되고, 또 하다가 실수를 했을 때 아, 여기에 매여 있지 말고 끝까지 마저 잘 마무리를 해야지 이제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런 것들을 겪으면서 사는데도 너무 좋은 일이 있어도 또 너무 막 이렇게 들떠서 기뻐만 하지 말고, 또 안 좋은 일이 있어도 너무 거기에 처져 있거나 우울해하지 말자, 약간 그렇게 좀 연결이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연주를 하면 할수록 좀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거문고 가락에 심취하다 보면 무심코 지나칠 수 있습니다. 거문고인 듯 가야금인 듯 물음표를 떠올리게 하는 이것을 말이죠.
와, 이 거문고 소리가 뭔가 깊은 울림도 느껴지지만 맑은 소리까지 느껴지거든요.
맞아요.
그리고 또 뭔가 그 우리나라 3대 악성 중에 한 분이신 왕산악 선생님이 계시던 그 시절로 조금 이제 돌아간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아, 그래요? 아, 그 얘기를 하니까 저도 여기 이제 쫙 무슨 숲 속 막 이런 아니면 강 이렇게 흐르고 막 그게 딱 떠오르는 거 같네요.
<laughs> 예. 예. 음. 그렇죠.
네.
신선처럼 이제 정자에서 연주하는 듯한 그런 느낌인데, 맞습니다.
그러니까요. 아, 언제 들어보겠어요, 저희가 이런 걸. 네.
그런데 이렇게 또 살펴보니까 저희가 처음 만났을 때 연주하던 이 거문고와 지금 연주하셨던 이 거문고가 뭔가 살짝 다른 느낌이에요.
네.
어떻게 다른 건가요?
이 악기는 이제 전통적인 6줄짜리 거문고고요.
음.
이 악기는 개량 거문고예요.
음.
10줄짜리고요. 줄이 이제 4줄이 늘어났죠. 근데 거문고 보시면 이 6줄 중에 실제로 선율을 내는 줄은 사실 이 두 줄이거든요.
어.
예, 나머지 줄은 그냥 한 줄에서 한 음만을 내고 어떤 효과적인 그런 표현을 할 때 이제 쓰고요.
야.
실제로는 이 궤라는 이 나무판, 붙어있는 이 나무판, 이 궤 위를 짚어서 음정을 만들어내는데, 기존 거문고에서는 이렇게 두 줄로 음을 낸다면 여기는 이렇게 세 줄로 이제 짚어서 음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그래 이렇게 설명을 친절하게 해주셨는데 막 조금 어렵네요.
네. 그렇죠. 어렵죠.
예.
<laughs> 네.
저도 들으면서 아, 뭔지는 좀 알 것 같긴 한데.
국악인이니까 뭐 그래도 어느 정도 이해를 하겠지만 저한테는 이제 조금 어려운데 어쨌든 이제 개수가 다르기는 하지만 그 음색만큼은 굉장히 좋은 것 같더라고요.
네. 네, 그러니까 음색이 그렇게 크게 변한 부분은 없고요. 이제 조금 그 기존의 거문고보다 조금 더 높은 음, 그리고 또 좀 더 가는 음이 좀 더 추가가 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막 그러면 이제 목소리를 따지면은 뭐 이 정도의 목소리로 얘기를 하는 것과 이 정도?
네, 근데 <laughs> 네, 그런 목소리를 낼 수도 있다.
예, 약간.
네, 추가로 낼 수 있다.
아.
엄청 좋아진 거예요.
거문고는 술대라는 이름의 가느다란 막대기를 쥐고 줄을 뜯거나 치며 연주하는 악기인데요. 박경은 거문고 연주자는 술대를 잡은 오른손과 왼쪽 움직임의 조화가 잘 이루어질 때 좋은 연주가 가능하다고 말합니다.
이 거문고와 비슷하게 느껴지는 이 가야금 같은 경우는 손으로 뜯는다라는 거는 다들 알고 있잖아요.
네.
그런데 이 거문고는 작은 막대기를 사용을 하는데 이 작은 막대기가 없어서는 안 되는 거죠.
없어서는 안 되는 아주 중요한 도구고요. 이름은 술대라고 해요. 네, 술대라는 이름이고 그 대나무의 종류인 신우대를 잘라가지고 왼쪽은 이제 둥글게 이렇게 네, 깎고 그다음에 오른쪽은 이렇게 단면으로 네, 그래서 요렇게 오른손으로 이렇게 잡고서 연주를 하는데요.
어, 아,
그 술대라는 도구로 연주하기 때문에 그 작고 큰 어떤 그런 표현들을 훨씬 더 다이나믹하게 할 수가 있어요.
아, 그러면 소리 한 번만 들려주시겠어요?
네, 그 술대로 여러 가지의 그 주법으로 연주를 할 수 있는데 크게 세 가지를 좀 설명을 해드려 볼게요. 소점, 중점, 대점 이렇게 이제 말을 하거든요.
소중대. 소중대.
소중대로요. 그래서 처음에 배우실 때는 이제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좀 얌전히 이렇게 하는 게 이제 소점이고요. 중점은 술대를 끝을 약간 들어서
어,
이런 식으로 더 이렇게 좀 강한 소리예요.
어,
네, 그래서 문연을 치고 유연을 칠 때 이런 식으로 중점으로 좀 연결돼서 하는 것이 있고, 대점은 손을 높이 들어서 자, 이렇게 치는 게 이제 대점이라는 것인데요. 이 주법 때문에 그 거문고를 연주할 때 이제 마치 그 북을 탁 치는 것 같은, 장단을 치는 것 같은 그런 효과도 줄 수가 있어요.
예.
네.
아.
독특한 소리와 풍부한 음색으로 오랜 세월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아온 악기 거문고. 박경은 거문고 연주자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국악이라는 거에서 조금 지루하다 아니면 뭔가 심심하다 이런 것들을 많이 느끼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음,
그래서 저희도 어떻게 해야지 관객들이 조금 더 재미있고 아니면 흥미를 가지면서 우리 공연을 봐주실지 이런 고민을 하면서 공연을 만들기도 하는데 선생님께서도 그런 고민을 많이 하시면서 하실 것 같아요.
음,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하고 계신지.
어떤 분들은 전통을 좋아하고 또 어떤 분들은 약간 창작을 좋아하고 이제 그런 것들은 약간 개인마다의 그 차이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22년도부터 제가 10년 프로젝트를 시작을 이제 했거든요.
음,
그것은 무엇이냐면 한갑득류 거문고 산조를 50분 길이의 그 가락을 한 번에 연주를 하는 거예요.
어,
네, 시작을 하면 이제 <laughs> 시작하면 50분짜리를 하는 건데 너무너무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물론 그 공연을 보시고 아, 좀 지루하고 이렇게 좋으시는 분들도 계셨겠지만 그래서 뭔가 이렇게 새로운 거를 자꾸 만든다기보다는 기존의 우리의 전통 그 음악 산조를 저는 그대로 산조를 두고 뭔가 다른 시도를 통해서 그거를 조금 더 접하기 쉽게 네, 이제 그런 거의 일환으로 작년 10월에 소공연장에서 공연을 했었는데 전통 산조와 피아노와 같이 이제 같이 콜라보해서 연주하거나 아니면은 산조랑 장구가 같이 하는데 그냥 기존의 그 반주 장구가 아니라 굿장구로 되게 화려한 장단과 같이 산조를 연주를 했었어요.
음, 어, 예, 어, 아,
반응이 너무 좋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런 쪽으로 조금 생각을 많이 하고 계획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얼마 전에 또 저희 문화예술씨에 출연을 하셨던 송정원 가야금 연주가님과 또 같이 공연을 하셨다면서요.
네네. <laughs> 네, 같이 공연을 했었고 한 25분 정도의 가야금 산조, 거문고 산조를 한 사람이 쭉 한 곡 하고 또 쭉 한 곡 하고 이런 게 아니고 진양 중모리 그 나머지 장단을 잘라서 거문고가 이렇게 하고 가야금이 하고 거문고하고 가야금하고 이렇게 네 곡으로 이제 나눠가지고 연주를 했거든요.
예. 음,
그랬더니 보시는 분들이 이건 나름대로 그건 그것대로 이건 이것대로 되게 좋았다 이런 말씀도 많이 해주셨고 또 보기가 훨씬 더 수월했다.
음,
아무래도 계속 그 끊지 않고 25분, 30분 듣는 거가 처음엔 좀 힘드실 수도 있잖아요.
아,
그래서 되게 좋았다라는 말씀들을 많이 해주셨어요. 네.
음.
거문고에 대한 그녀의 남다른 이해력과 연주력을 고스란히 구현해보는 시간인데요.
드디어 저희가 이 거문고를 배워볼 <laughs> 시간이 왔는데 사실 처음 접하는 이 악기다 보니까 뭔가 굉장히 낯설면서 잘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불안함과 걱정이 먼저 이렇게 또 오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저도 보기는 많이 봤는데 실제로 연주하는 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저희 둘 다 좀 실패할까봐 조금 걱정이긴 해요.
한번 열심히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 저희가 어떤 것부터 해야 될까요?
일단 거문고는 이제 술대를 오른손에 쥐고 연주를 하잖아요. 그래서 술대를 잡는 방법부터 알려드려 보면은 이 중지 사이에다가 술대를 이렇게 껴주시고요. 그다음에 자, 위에서 이렇게 그 본인의 손을 이렇게 보셨을 때 검지 손가락을 이렇게 감싸서 그 검지 손가락의 옆면 부분이 받침대처럼 그 부분이 달 수 있게끔. 네. 여기 이 부분을 좌단이라고 부르는데요. 좌단의 가운데 부분에다가 여기, 예, 요 손의 옆날 쪽을 대시고, 예, 그러면 한번 이렇게 해보실래요? 그냥, 네, 네. 그 음을 내기 위한 그 손 모양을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왼손을 이렇게 산 모양처럼 만들어 보세요. 거의 아마 90도 각도 정도 될 거예요. 네, 90도 각도 정도 되고, 이제 여기서부터 1궤예요. 1, 2, 3, 4, 네 번째 궤를 손가락으로 누를 건데, 어디를 눌러야 되냐면 내가 짚고자 하는 궤에 항상 왼쪽을 누르는 거예요. 네.
왼쪽. 그러면 우리 선생님께서 진짜 그 누구나 할 수 없는 그 비행기라는 곡을 거문고로 연주 한번 해주시죠.
네. 네, 이것의 포인트는 요 음을 딱 잘 이렇게 잡고 있어야 나머지, 네, 유지를 해야지 음이 맞는다는 게 포인트예요.
유지에. 지금 청주공항에서 지금 비행기가 뜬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예.
맞습니다.
네.
근데 손이 너무 아프네요.
짙게 현을 눌러 표현하는 담담한 음색, 그리고 다채로운 선율이 인상적이었는데요. 거문고 특유의 차분하면서도 내재된 힘에 이끌리다 보면 마치 선비가 된 듯한 기분입니다.
비행기가 두 대가 날아갔나 봐요. <laughs> 저기 두 대가 같이.
지금 예, 인원이 많아가지고 비행기가 이제 두 대가 이제 꿈을 싣고 이제 날아갔습니다.
나눠서 갔구나. 아, 그러니까요. 비행기랑 같이 제 손가락이 날아가겠어요.
<laughs> 예.
아, 너무 아파요, 이거.
와. 일단 이렇게 저희가 직접 해보니까 거문고는 처음이라서 어려움이 있었는데 역시나 어려웠고요.
네. 맞아요.
예. 그리고 재밌기는 합니다만 이제 또 손이 아프네요. 선생님은 골무를 끼셨는데 저희는 골무가 없어가지고 조금 더 아팠던 것 같고, 그리고 아, 우리도 이렇게 그래도 거문고에 소리를 낼 수 있구나 라는 어떤 그 뿌듯함을 느꼈네요.
맞았어. 네. 소리는 확실히 아, 어느 악기 못지않게 독특하면서 너무 매력 있는 것 같아요. 소리가.
그렇죠.
예.
예. 아름다운 우리 거문고 소리를 참 들을 수 있어서 행복하구나.
음,
그런데 우리가 소리를 못 내서 시청자분들에게 죄송하다라는 그런 <laughs> 생각이 드는데,
음,
네.
맞습니다.
자, 우리 선생님 보시기에는 저희의 어떤 그 비행기 합주 어땠나요?
잘하셨어요.
그래요?
진짜로 잘하신 거고, 거문고 하기 어려워요. <laughs> 근데 진짜 몇 분 안 가르쳐 드렸는데 너무너무 잘하셨고,
저는 진짜 이 하나의 의미를 갖는다는 게 문화예술씨를 통해서 제가 가야금도 마스터를 했고요. 해금도 마스터를 했고, 오늘 또 박경은 선생님의 이제 수제자가 되어서 거문고까지 마스터를 했으니까 국악기는 뭐, 예, 다 할 수 있구나.
마스터, 네. 네. 다 마스터. <laughs>
그러니까 저랑 비슷하다니까요. 마스터한 악기가 지금 여러 가지인데.
네.
대금도 마스터했고, 피리, 태평소 뭐, 예.
음. 그러면서 왜 이럴 때만 국악인 아니래.
아, 예.
<laughs>
자, 아무튼, 예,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네.
<laughs>
시작부터 내내 모두의 마음을 사로잡은 거문고의 음색. 그 마지막은 대금도리와 함께 장식해보려 합니다.
두 분이 분주하게 뭔가를 또 준비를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기대가 되는데 오늘 그러면은 어떤 무대를 준비를 해오셨나요?
네네네. 아, 오늘 할 곡은요. 영산의 상, 평조의 상 중에 타령이라는 곡이에요. 모음곡이거든요. 8곡, 9곡 중에 모음곡 중에 한 곡으로 타령이라는 곡이고 좀 흥청흥청 그냥 어깨춤 쳐가면서 들을 수 있을 만한 곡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래요. 우리 또 선생님의 어떤 그 비장한 표정이 <laughs> 네 보이는데.
네. 몇 번 맞춰봤는데 되게 잘 맞았던 것 같아요.
아,
처음 해보는 거지만. 네.
그러면 뭐 저뿐만이 아니라 우리 또 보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들도 기대해도 좋을까요?
네, 호흡이 잘 맞으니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현을 뜯을 때의 설렘이 처음처럼 여전하다는 박경은 거문고 연주자. 그녀의 손끝에서 타고 오르는 건 단순한 소리의 의미 그 이상일 겁니다. 어쩌면 희로애락을 녹여내 관객들에게 화답하는 그녀의 인생은 아닐까요?
저는 거문고를 오늘 배우면서 살짝 손이 아팠지만
저도 아직. <laughs>
이렇게 두 분의 멋진 모습을 다시 한번 또 볼 수 있을 기회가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네네.
오늘 뭐 다양한 이야기를 나누면서 또 거문고의 매력에 대해서 조금씩 알 수 있어서 더욱더 뿌듯한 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우리 선생님 오늘 함께한 소감 한 말씀 이야기해 주시죠.
되게 짧은 시간이었지만 두 분께 거문고 알려드릴 수 있어서 되게 좀 보람찼고요. 네, 여러 가지 그 연주나 아니면 저의 음악 생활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는 기회여서 너무너무 즐겁고 감사했습니다.
가까운 시일이어도 좋고 나중에 훗날이어도 좋지만 선생님과 또 함께 콜라보를 해서 좋은 멋진 공연을 한번 해보고 싶은 바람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선생님의 앞으로의 꿈 궁금합니다.
네, 저의 꿈을 크게 지금 두 가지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하나는 지금 하고 있는 10년 프로젝트, 네, 이제 7번 남았어요.
음,
<laughs> 올해가 세 번째고 남은 7번 무사히 잘 마치는 것이 첫 번째 바람이고, 또 하나는 지금 아직 완성은 안 됐지만 저의 그 연습실 작업실을 청주에서 좀 국악이 많이 활성화되는데 보탬이 되는 그런 작업실로 이제 완성을 시켜서 잘 활용할 수 있게끔 하는 것이 두 번째 바람이에요. 그래서 이곳에서 국악에 관련된 많은 공연도 하고 또 거문고 배우고 싶으신 분들을 위한 뭐 강좌나 세미나 또는 그 또 영상 제작, 거문고 배우는 그 영상, 예, 그런 영상을 또 제작해서, 예, 남편과 함께 <laughs> 그런 것을 만들어 가고, 네, 그런 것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네.
네.
우리 10년 프로젝트뿐만이 아니라 이제 방금 전에 말씀하신 그런 내용들이 조만간 곧 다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또 무엇보다도 우리 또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딱 느끼셨을 거예요. 아, 거문고를 진짜 많이 사랑하는구나.
음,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거문고에 관심을 갖고 애정을 갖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우리 또 그런 의미에서 힘차게 오늘의 하루를 마무리해 보시죠.
감사합니다. <laughs>
자, 둘, 셋.
네.
안녕하세요.
문화예술씨.
다음 주에 또 만나요. 꼭. 검은 고양이 내려. <laughs>